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박병석 국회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김부겸 국무총리를 비롯한 국무위원 여러분, 국민회 소속 충남 예산 홍성 홍문표 의원입니다. 예, 총리님 나오시죠? 예, 정총리, 총리님은 저하고 오랫동안 민주화운동을 같이 했는데 오늘은 또 이렇게 총리, 국회의원 이렇게 대정부 질문을 하게 돼서 감회가 새롭습니다. 총리님도 그러시죠?
예, 그렇습니다.
네.
예.
제가 본지에, 본질의에 들어가기 전에 두 가지 사안에 대해서 대통령에게 특단의 조치 건의를 해서 관철을 시켜주십사 하는 부탁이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대통령은 국가를, 영토를 수호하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것이 최고의 사명이라고 생각하는데 맞죠?
예, 뭐, 그, 예, 그렇게 헌법에도 규정되어 있습니다.
네.
예.
그렇죠. 그런데 우리 지금 음, 영토, 육지, 바다, 하늘 어디 한 곳도 안전한 곳이 없습니다. 시도 때도 없이 북한은 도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은 참으로 크게 불안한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야 할 대통령이 계신데 북한이 무수한 도발을 해와서 속수무책으로 피해를 당하고 있는 우리의 현실, 이런 행위를 저지르고 있는 북한을 우리는 주적이라고 하는데 대통령께서는 임기가 다 되어가는데 이 시간까지 북한을 주적이라고 부르지 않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주적이라는 개념이 아, 우리 국가를, 국민을 보호하고 어, 국가를 보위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이 무엇이냐라는 아, 그런 측면에서 하신 말씀인지 혹은 아, 군사적으로 가장 대치선에 있는 게 어디냐 뭐 그런 문제를 하신지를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만은 대통령이 그런 측면이 있다 하더라도 지금은 한반도에서 어떤 전쟁의 위협이나 혹은 핵의 위협이라 붙어서 아, 그 문제, 예, 예.
자, 총리님, 이 대한민국 국가의 정체성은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가 아닙니다. 원칙을 벗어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을 지금이라도 대통령께서 임기 전에 확실한 소신을 밝혀달라 하는 말씀이고, 두 번째는 김원웅 광복회장, 이 사람은 즉시 파면시켜야 됩니다.
우리가 일일이 다 거론할 필요는 없습니다마는 국가의 정체성을 파괴하고 국민 화합을 저해하고 보훈 가족들에게 절망만 안겨준 이 김원웅, 이 사람은 기본적인 자질과 기본이 안 됐어요. 광기가 가득 찬 이러한 분을 공인해서 놔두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대통령의 북한 주적 입장 표명, 또 김원웅 광복회장의 즉각 파면, 이걸 대통령에게 건의를 해서 저는 관철을 시키는 총리가 됐으면 좋겠다는 주문을 먼저 드립니다.
예, 뭐 의원 잘 아시겠습니다만 어, 광복회에 대해서는 무슨 정부가 임명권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파면을 하거나 뭘 할 수는 없고요. 다만 이제 광복회 회원들께서 최상 네, 광복회장께서 최근에 어, 여러 가지 언표하신 그런 메시지들이 어, 광복회 정, 예,
자, 총리의 힘과 대통령의 힘으로 이 광복회장 이렇게 국민에게 혼란을 주고 정체성을 깨고 부시는 이런 사람은 어떤 형태든 정리를 돼야지 이대로는 저는 안 된다는 생각에서 주문을 드린 것입니다. 또 하나는 지금 우리가 해방 칠십육 년이 됐는데 이 정치 참으로 부끄럽고 질곡의 정치를 우리는 계속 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실예를 들면은 정치를 확 바꾸지 않으면은 우리는 이 나라는 희망이 없다. 그래서 저는 생활정치로 국민 행복 시대를 열어가야 된다. 여기에 총리님에게 권을, 건의를 드리고 주문을 드립니다. 예를 든다면은 정권만 잡으면 반목하고 갈등하고 그리고 음해 속에서 서로 죽이고 죽는 이 연속 정치, 그리고 요즘에는 적폐로 이 정치가 피투성이가 돼서 이 오늘의 현주소, 이걸 자식에게, 우리 후손에게 물려줄 수는 없습니다. 여기에 저는 우리 총리께서 평소에 갖고 있는 그런 정치력을 동원해서 대한민국 정치를 바꿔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오랜 동안 정치권에 몸담으시면서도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런 노력, 이 공동체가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가장 큰 어, 걸림돌을 무엇인지 또 그걸 없애기 위해서 노력하신 의원님의 어, 그런 그, 어, 정치적 역정을 잘 알고 있습니다. 의원님 지적하시는 뜻은 충분히 공감을 하고요. 다만 의원님 상당 부분은 우리 제도에 기인한 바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제도 문제에 대해서는 의원님께서 아무래도 동료 의원님들과 함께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에서 좀 진지한 토론과 방법을 찾아주셨으면 현재로서는 예, 예.
자, 제가 선진국 노르웨이, 스웨덴, 스위스, 덴마크 그 나라 국민의 행복 수치가 높은 나라들이거든요.
네.
그 나라의 정치 깊이를 한번 파보니까 전부가 생활정치에서 소위 내 생활에 도움 주는 정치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내 건강을 도와주는 정치. 이렇게 작은 것 같아도 그게 원칙 정치. 우리도 이렇게 가야지 뜬구름 잡는 식으로 우리가 악에 악을 낳는 이런 정치는 해서는 안 된다. 그래서 저는 이제라도 우리도 실용주의 생활정치로 국민 행복시대를 여는 정치시대를 이제 총리께서 한번 여는데 최선의 노력을 다해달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의원님 뭐 외람됩니다만 이제 상당 부분은 그 우리들의 권력 구조에도 어, 저는 영향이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어, 그런 점에서 의원님 의회 내에서 좀 사회적 갈등을 어, 적절하게 조정할 수 있고 또 사, 사회적인 다양한 견해를 가진 정치적인 의견들이 모일 수 있는 어떤 그런 어떤 제도에 대한 모색들, 이걸 국회에서 한번.
자, 다시 묻겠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추구하고 있는 국정 지표 중에서 가장 역점을 두고 있는 것이 국가 균형 발전이죠.
그렇습니다. 예.
또 하나는 지방자치 분권의 완성입니다.
예.
그런데 이 두 가지 국정 지표에는 문재인 정부가 실천을 했다고 많은 것들을 하는데 이게 점수로 이야기를 하면 몇 점이나 받을 것 같습니까?
뭐 의원님 저 집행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뭐 점수로 몇 점이다 이렇게 할, 어, 말씀드리기는 조심스럽습니다만은 분명히 지방분권에 대해서는 저는 어, 지방자치법 전면 개정안을 통해서 이건 획기적인 진전을 이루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제가 점수로 매긴다면은 저는 삼십 점 정도 이상을 줄 수가 없다는 말씀을 드리는데 그 이유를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 국가균형 발전과 지방자치 분권의 성공은 소위 두 마리 토끼는 어떻게 잡냐? 지역 예산에, 지역의 돈과 예산을 줘야 됩니다. 그런데 우리 지금 현재 되어 있는 구조는 지방엔 돈이 없지 않습니까? 돈이 없으니까 사람이 없어요. 이제 우리의 세제 재편을 해야 됩니다. 지금 팔 대 이로 되어 있는 것을 육 대 사로 바꿔서 지방에도 돈이 있고 사람이 있고 그리고 거기에도 교육이 있고 교육, 행정, 그리고 스포츠, 일자리 이게 있다면은 도시와 서울로 사람들이 모일 필요가 없습니다. 이런데 지역에 돈과 사람이 없으니까 결국 국책연구원에서 발표한 거 보니까 삼십 년 안에 여든네 개의 시군이 없어진다는 겁니다. 이러고서도 지방자치 균형을 잘했다? 저는 희망이 없이 지금 이 세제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세제를 개편하자.
팔 대 이를 육 대 사로 바꿔서 이제 지역에도 돈이 있고 사람이 있고 문화가 있고 교육이 있고 의료가 있는 그런 지역으로 우리가 세제를 재편한다면은 이제 서울로 도시로 다 모일 필요는 없을 것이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 총리께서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임, 저, 임기지만은 확실하게 저는 국가에 갈 방향을 잡아주는 것이 좋겠다는 말씀을 어, 드리겠습니다.
의원님, 요건 좀 제가 답변을 드려도 되지 않겠습니까?
이따 해주세요. 이 시간이 너무 없네요.
아닙니다. 의원님, 제가 답변하는 시간에 시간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 그럼 말씀해 주세요.
예, 예. 의원님, 우선 어, 지방 자치 강화를 위해서 어, 우리 문재인 정부가 그동안 약 팔 대 이 구조던 국세와 지방세 비율을 지금 칠십이 대, 어, 칠, 예, 칠십이 대 이십팔 정도로까지는 지금 현재 아, 여러 가지 두, 두 차례 걸친 재정분권을 통해서 이뤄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원님도 잘 아시겠습니다만 실질적인 그렇게 세금을 거둔다 한들 세금을 쓰는 것은 지방이 육십을 쓰고 중앙정부가 사십을 씁니다. 여러 가지 다양한 형태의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재원에 대한 그런 요구를 생각을 한다면, 그런 요구를 생각한다면 의원님이 말씀하시는 그 길은 저 보이더라도 지금부터 꾸준히 가고 있다. 그 과정에서 문재인 정부도 정말 많은 노력을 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시간이 없어서 제가 긴 말씀을 못 드리는데 실예만 한다 된다면은 담배세, 주세, 부동산 각종세 네 가지는 그 지역에서 발생되는 거예요. 그럼 그 지역민에게 돌려줘야지 왜 중앙정부에서 갖다가 다 씁니까?
의원님, 그렇게 되면 지금 이제 지금 현재 예.
아니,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새로운 국가의 틀을 세제부터 바꾸면서 그리고 지역 발전 그리고 국가 균형 발전 쪽으로 갔으면 좋겠다는 말씀이고요.
의원님, 그러면 지금 또 모여있는 수도권을 비롯한 또 대도시 지역하고 농촌 지역이 격차는 더 벌어지게 됩니다, 의원님. 그렇게 해서 세를 돌려주게 되면
그거는, 그건 단순 논리로 말씀을 하시는 거고, 그 다음에 제가 다시 한번 질문을 드립니다. 문재인 정부의 국가 균형 발전의 문제점 그리고 충청도 홀대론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예를 들면은 충남과 대전은 대한민국의 국토 중심이죠.
예, 그런 유시에 있습니다.
예, 이런 지역이 문재인 정부 들어서 엄청난 지금 홀대를 받고 있어요.
예.
제가 하나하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첫째, 문재인 정부의 충청권의 인사 홀대 정책입니다. 정부는 십팔 개 부처 오 처에서 장차관이 있는데 충남과 대전은 장관 출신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이것 가서 파악을 해보십시오. 호남에 열 명, 수도권에 아홉 명, 경남북에 아홉 명, 강원도에 세 명, 충북에 두 명. 여기에 충남 대전은 한 사람이 없다는 것은 비극입니다. 두 번째, 철도의 홀대입니다.
철도는 대한민국에 오 대 공역이 있는데 이 오 대 권역 중에서 우리 장항선만 칠십 년대 방식으로 운행되고 있습니다. 장항선은 단선철도입니다. 그리고 디젤 기관차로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서해선 복선전철 사업을 하고 있는데 지금 장내 신설역 충남 예산 삽교역은 타당성 조사를 통과했어요. 그리고 부지 매입도 확보가 됐습니다. 토지 보상도 완료가 됐어요. 국가가 고시하고 기본계획에도 반영이 됐어요. 특히 충남도청 소재지가 바로 이 역사 신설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 주변 여건은 다 갖추었는데도 기재부는 이런저런 이유를 들어서 추진을 미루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은 충남 홀대이고 그리고 저희 야당 지역 국회의원이 홀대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 이 부분 자세히는 모르시겠지만은 내가 설명한 것 대충 들어서 아시겠는데 한번 답변해 보죠.
예, 의원님 뭐 어떤 부분에 있어서 그렇게 섭섭함을 느끼실 부분도 있겠지만은 또 다른 부분에 있어서 최근에 충남 지역의 지알디피가 전국의 이 위를 기록하는 등등으로 보면 그만한 또 일자리와 기회가 충남 지역에도 또 많이 있다고 저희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대로 에스오씨 등에 있어서 편중이 있다면 혹시 저희들이 어, 뭘 좀 부족한 게 있었는지를 저희들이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또 있습니다. 혁신도시 홀대 전국의 십칠 개 시도 중에서 대전 충남만 혁신도시가 그동안 지정되지 못해서 충남과 대전 시민들이 백만 명 서명운동을 해서 이 국회에서 법을 통과시켰어요. 그런데도 정부는 미온적으로 이 입장을 공공기관 이전을 제대로 하고 있질 않아요. 그러면은 바로 이것이 그 지역을 홀대하는 것이고 역차별당하고 있는 겁니다. 또 여러분들이 아시는 이 항공, 항공도 십칠 개 시도 중에서 충남만 유일하게 민간 항공이 없습니다. 이걸 내기 위해서 소위 해미 공군 비행장을 무수히 노크를 해도 끔찍을 하고 있질 않아요. 예를 들면 호남권에 세 개 공항이 있습니다. 또 경남권에 세 개 공항이 있습니다. 충북, 경북권에 두 개 공항, 강원도에 두 개. 이렇게 공항들이 지역마다 다 산재해 있는데 충남만 공항이 없어요. 이런 문제를 놓고 어떻게 국가 균형 발전을 했다 얘기할 수 있겠느냐 이거죠. 다섯 번째는 방송국도 십칠 개 시도에 다 있지 않습니까? 충남만 케이비에스 방송국이 없어요. 우리가 케이비에스 수신료는 다 내고 있는데 왜 충남만 없어야 됩니까? 여섯 번째는 우리나라 미세먼지 석탄 화력발전소 육십 퍼센트가 충남에 다 모여 있습니다. 그럼 국가가 여기에 대한 대책을 세워줘야 되는데 아무런 대책이 없어요. 이렇게 대형 국책사업들이 지금 홀대를 받고 있는 것이 충남 대전 지역이다 이게요. 이 문제에 대해서 총리께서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의원님, 뭐 혁신도시 문제는 당시 세종의 행정복합도시가 아마 건설되는 것으로서 아마 당시에는 대전과 충남 어, 시도민들이 양해를 했던 부분이었던 것 같은데, 그게 이제 오히려 세종시의 건설이 대전 지역과 충청 지역의 인구를 흡수하는 효과밖에 없다라는 그런 여러 지적이 있어서 아마 지난번에 법을 바꾸신 걸로 알고 있고요. 어, 지금 현재 어, 혁신도시 두 번째 어, 단계 모델은 아직까지 전국적으로 지금 아직 소-, 어, 결정을 주-, 준비하고 있는 단계입니다. 그래서 마치 대전 충청만 빠졌거나, 예,
총리님, 지금 총리님의 이야기를 대전 충남 도민들이 다 듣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근데 뭐를 양해했다는 겁니까? 우리가 백만 명 서명을 받을 때 상상할 수 없는 고충과 어려움이 있었어요.
의원님, 그러면 처음에 이 법을 만드실 때 다른 지역하고 달리 대전 충청 분들,
십칠 년 동안 대전 충남만 혁신도시가 없어서 이걸 만들어달라고 했는데 어디서 법을 누가 양해를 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혁신도시법을, 그럼 혁신도시법을 만드실 때 그러면 왜 그냥 그냥 계셨습니까? 그 무렵에.
그거를 누누이 얘기를 했는데 이걸 듣질 않는 거죠, 총리.
그러니까 그 무렵에, 죄송합니다.
그래서 백만 명 서명 받아서 내놓으니까 그때서 이 통과가 된 거예요. 그런데 지금 정부가 실행을 않는 것뿐입니다.
그러니까 그 무렵에는 말하자면 지역의 혁신 역량을 세종의 행정복합도시가 감으로써 그게,
지금 그러니까 우리 총리님은 이 근본적인 걸 모르고 내 답변을 하기 위해서 지금 말씀을 하는데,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진짜 우리 지역에 분들이 화를 내니까 그렇게 얘기하지 마세요.
아니 그래서 의원님, 지금 저희들이 이 법을 바꿔주셨으니까 국회에서요. 예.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 묻겠습니다. 이 문재인 정부가 가장 지금 역점을 두고 많은 국민이 관심 갖고 있는 게 청년 정책인데, 이 청년 정책이 현재 우리 총리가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 정부가 하고 있는 것이 몇 개 부처에서 예산이 얼마 들어가는지 대충 아세요?
지금 일단은 뭐 어떤 것까지를 청년 정책인지 어떤 거를 부처 정책인데 청년을 대상으로 하는지까지 이렇게 구분은 어렵습니다만은,
제가 간단히 말씀을 드릴게요.
네.
지금 이 현 정부에서 십팔 조 그리고 이십삼 개 부처 그리고 사업은 백십삼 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엄청난 청년에 대한 예산을 투입한다면은 청년의 실업률이 줄어야 되는데 실업률이 점점 이 시간 늘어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정책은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청년청 신설이라는 법안을 지금 내놨는데, 그걸 요지로 얘기를 하면은 청년청 신설하면은 지금 열한 나눠 쓰는 것을 하나로 집합을 해서 효율성을 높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청년은 청년답게 살 수 있는 길을 터주자 해서 이 법안이 내놨는데, 에, 시간 관계상 말을 줄이겠습니다마는 우리 총리께서 이 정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고 어, 정부도 이 정책에 함께 동의해서 만든다면은 대한민국 청년은 새로운 미래와 희망을 청년청에서 얻을 수 있다 하는 지적을 하면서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예, 의원님, 그럼 제가 답변을 좀 드리, 예, 예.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어, 중에서 특히 청년들을 위한 정책을 효율적으로 집행하기 위한 집행 단위로서 청년청이 필요하지 않느냐는 의원님 지적 어, 좀 잘 살펴보겠습니다. 다만 정부는 그 전 단계라도 청년 정책이 너무 각 부처별로 흩어져 있다는 지적 때문에 청년정책위원회를 신설을 하고 어, 국무총리실에 청년정책실을 어, 이번에 출범시켰습니다. 그래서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 게 이게 이제 청 단위의 업무로 모여서 효율적 집행이 가능한지 아닌지는 이제 조금 더 집행을 해보겠습니다. 어, 그 점에 대해서는 어, 의원님, 하여튼 우선적으로 저희들이 이제 실적을 보아가면서 필요하면 정부 또 조직이라는 건 또 한번 늘려놓으면 만만치 않으니까 그런 문제를 해주시고요. 아까 제가 어, 답변을 하는 과정에서 양해라고 하는 그 표현은 조금 제가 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그것보다는 아마 당시 국토균형 발전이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대전시민, 대전과 충남 시도민들 곁에 행정복합도시가 가니까 아마 그게 혁신 역량을 어느 정도 뒷받침해 주지 않겠냐는 그런 판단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회에서 이 법을 바꿔주셨으니까 이번에 이 차, 이 차 이제 공공기관 이전 사업이 될 때는 분명히 당연히 거기도 다 같이 배려가 될 거라는 말씀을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좀 양해하는 부분을 시정하시고 그리고 또 혁신도시에 대해서 계속 관심을 갖고 하겠다는 데에서 매우 고맙게 생각하고요.
예.
일단 청년청 문제는 지금 이십삼 퍼센트가 사업과 예산이 중복이 됩니다. 이십삼 개 부처가 함으로 인해서 이거를 하나로 바로잡으면은 오조 삼천억 정도가 예산이 절감이 되는 숫자가 나와요. 이런 것들을 총리가 좀 깊게 살펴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홍문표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경기 파주을 출신의 더불어민주당 박정 의원님 나오셔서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